네, 안녕하십니까, 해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도 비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린이들 중에서 보면 편도가 크다고 이제 호흡이 거칠거나 코를 곤다거나 이런 게 있어서 걱정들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편도라는 것이 인체 최전방에서 밖에서 들어오는 공기 이런 걸 접하면서 균과 싸우는 최전방에 있는 군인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커지는 건데, 우리가 면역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게, 면역이 강하다고 할 때 면역 반응이 강한 건지 아니면 진짜 면역이 튼튼한 건지 뭘 말하는지 이제 구분을 좀 해야 됩니다. 편도가 이렇게 비대되는 이런 경우는 이제 알레르기 질환 같이 면역이 좀 과잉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는데, 과잉한다고 이제 좋은 게 아니고요. 뭐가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될 이게 편도가 이제 커지는 거죠. 그러나 편도가 이제 커진다고, 살기 힘들다고 이게 그냥 제거해 버리면 군대로 치면 최전방에 있는 부대를 철수시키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 최전방에서 부대를 철수시키면 거기서 전쟁은 안 나죠. 왜? 우리 싸울 군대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적군은 어디까지 들어오겠습니까? 전방은 그냥 무사통과죠. 그래서 되도록 이 전방 부대를 보존시키면서 튼튼하게 만들어서 외적과 싸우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렵냐 하면 저는 별로 어렵지도 않던데요. 이게 목구멍 거의 다 막고 있는 편도도 치료하면 잘 되던데, 저는 그래서 편도 수술은 거의 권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편도를 줄이는데 제 개인적 데이터라고 해야 되나 해보면 2개월에서 한 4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모든 질환들이 공통적으로 성장 시기에는 나빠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도도 좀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죠. 이 편도가 커지는 거는 이제 한의학적으로 얘기하면 면역이 떨어지는 거지만, 이제 표현을 하면 그 신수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신수라는 것은 인체의 냉각 기능 역할도 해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편도가 큰 애들 보면 의외로 활달한 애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제 면역이 약해져서 이런 게 생기나 하면 애들이 좀 약하고 활달하지 않고 그럴 거라 생각할 수 있는데, 요렇게 딱 흘러가면 그냥 탁상공론에 딱 빠지죠. 그러니까 실제로 딱 보면 밥도 잘 먹고 활달한 애들이 많습니다. 단지 이제 편도가 크니까 그것 때문에 힘든 경우가 많고, 이런 좀 과민한 애들은 다른 과민한 증상을 가지는 경우도 많죠. 알레르기 질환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거 당연하죠. 면역기관이 그렇게 과민 반응하고 힘들어하는 거는 편도가 그렇다면 다른 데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편도는 그렇게 수술을 하자고 해도 제 같은 경우는 한번 한방적으로 치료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치료할 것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참고해 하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